언니 말 당장 잘 들어. 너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. 언니 뽀뽀.
또 얘기해줘봐, 동생한테.
장금아, 지금 언니 마음에 아픈 상처들 바르는 건 안 하면 언니가 너한테 안 해가지고 장난치고 이렇게 해? 네가?
나만 보고 있는데.
넌 언니 눈 봐. 사람들 눈은 봐야 언니가 너한테, 언니가 지금 너한테 장난치는 거라고 안 하고 있어. 언니는 봐. 사람들 모두 모두 있으면 사람들 눈을 봐야지. 어, 언니 눈 봐. 너 사람들 눈을 봐야지.
양원진한테 배운 거 그대로.
내가 사람한테 눈을 봐야 언니가 나한테 너한테 사랑한다고 하는데 너한테 사랑하다고 할 거야. 당연히 그러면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.
장금아 일어나.
당연히 일어나. 일어나. 못 나와? 못 나왔다? 장금이 머리는 안 아프지? 너 다음부터 그렇게 하지 마.
장금이가 뭐라고 했어?
네, 장금이가 무당새. 아니야, 장난치는 거야. 이렇게 하잖아요.